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씰M이 내일 정식 오픈을 하게 되는데요. 관련돼서 직업 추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저도 진짜 재미나게 즐겼던 온라인 게임이에요. 아마 뭐 저와 비슷한 세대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것 같긴 해요. 되게 잘 만들었죠. 특히나 그 콤보 액션이 정말로 이제 꿀잼이라 가지고 어, 액션 게임에서는 거의 뭐 넘버원에 가까운 재미를 줬었는데 드디어 이제 모바일로 부활을 합니다. 모바일로 부활한 지는 좀 됐어요. 이게 글로벌 서버로 이제 서비스가 잘 되고 있고 한국에 이제 런칭이 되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직업 추천 관련된 정보들은 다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정보 기반으로 직업 추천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일 위부터 바로 이, 이야기할게요. 일 위는 바로 광대입니다. 광대는 원거리 딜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캐, 다른 게임에서 이제 아처 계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과금이 하기에도 되게 좋고 기본적으로 공속도 빠른데 크리티컬 기반으로 해가지고 뽕맛도 상당해가지고 어, 무과금이 즐기기에도 좋은 캐릭터이고 데미지도 뭐 괜찮고 그 크리티컬 기반으로 해, 해서 그래서 빠른 사냥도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광대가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추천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캐릭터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바로 마법사입니다. 마법사는 이제 광역 딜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몰이 사냥에도 나쁘지가 않고 다만 좀 스펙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과금적인 요소가 좀 필요하긴 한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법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광역 사냥이라든지 원거리 이제 공격이 가능하다 보니까 초반부터 빠르게 치고 올라가서 이제 성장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마법사도 상당히 좋고 뭐 이 글로벌 서버에서도 마법사의 인기는 상당하기 때문에 뭐 나중에 가더라도 계속해서 이제 잘 활용할 수 있는 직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무사입니다. 무사도 인기가 상당히 좀 좋아요. 어, 이게 이제 씰 온라인 때도 무사가 좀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콤보 액션의 재미가 제일 좀 으뜸이었었어요. 그래서 좀 인기가 많았었는데 요 씰M에서도 인기가 좋습니다. 어, 아, 앞서 이제 광대 이야기했는데 광대는 약간 크리티컬 기반이라면 얘는 이제 공격 자체가 되게 높고 그리고 이제 어, 어떻게 보면 대검을 사용하다 보니까 범위 공격으로 해가지고 빠른 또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근딜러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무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으로 사 위는 기사입니다. 기사부터는 인기가 확 떨어져요. 어, 파티 기반 캐릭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가서 이제 피브이피적으로 봤을 때는 좀 좋을 수는 있으나 당장에 좀 육성하기에 좀 쉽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뭐 데미지도 잘 나오지가 않고 그에 따라서 좀 육성 속도도 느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과금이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뭐 차후에 과금도 하고 피브이피를 생각한다면 그런 분들이 하시기에는 나빠 보이진 않고요. 마지막으로 성직자입니다. 씰M에서 가장 좀 비추천되는 직업인데 실제로 글로벌 서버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이게 이제 씰 온라인이라고 치면 아무래도 파티 기반의 캐릭터가 좋을 수가 있는데 모바일 게임으로 가면 갈수록 파티 캐릭터들보다 그냥 개개인의 화력센 캐릭터가 좀 짱이거든요.
이 씰M도 좀 그래요. 앞서 이야기했던 캐릭터들이 개개인의 화력이 되게 좋기 때문에 그들로 알아서 그냥 좀 진행이 되는 편인데, 성직자는 너무 이제 약간 파티 기반 캐릭터이다 보니까 파티가 없으면 좀 성, 그 성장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 거기에다가 어, 보통 뭐 게임마다 좀 다르긴 한데 씰M에서는 성직자가 또 근거리 공격이에요. <laughs> 데미지도 좀 잘 안 나오는데 이제 근거리 공격이다 보니까 좀 답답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상당히 좀 비추천받는. 근데 내가 뭐 그 힐러라는 또 직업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뭐 그러신 분들은 성직자를 해도 뭐 괜찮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이제 씰M이 이제 어 정식 오픈을 곧 하게 되어서 직업 추천 이야기 해드렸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